간다. 퓨. 아이, 그럴 거면 커피 마시는 대체 왜 산 거야?
아, 귀찮잖아. 이런 건 사 먹는 게 나아.
그거는.
아, 옷에 막 이렇게 묻혔어.
아, 왜 내가 묻히고 싶어서 묻힌 줄 아냐? 이거 가지고 퓨 한번 해주는 거지.
자기 빨리 할 거야?
또 사랑상 하네.
아, 전화를 안 받아. 자기 하나 시킨다며.
미안해, 그 일이 그렇게 됐어. 아니, 근데 뭐 이렇게 큰 걸 시켰어?
아, 몰라. 상관하지 마.
뭐야, 텀블러 하나 시킨 거야?
응. 아, 무슨 샤워를 30분 넘게. 빨리 나와.
닭발이 왔어요. 내가 만든 거 같은 닭발.
너무 맛있다.
이게, 아, 이 집 닭발이 진짜 제일 맛있다니까.
근데 둘이 먹기에 양이 너무 많지 않아?
우리 쓰레기 부자인가 봐. 엄청 많다. 엄마, 근데 쓰레기 버리면 지구가 아파?
아프지.
그 마음 충남은 다 아니까. 일상 속 탄소 배출. 나 혼자 할 수 없다면 우리가 해내겠습니다. 충청남도 탄소중립.